안녕하십니까. 이베스트투자증권 염동찬입니다. 구월 팔일 빠르고 간단한 빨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뉴욕 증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나스닥 지수만 상승하고요. 나머지 두 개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 지수는 하락했는데요. 나스닥도 상승했다라고 말하기에는 뭐 상승한 거 맞지만 영 점 영칠 퍼센트 정도 올랐으니까 강보합 정도였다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뉴욕 삼 대 지수는 혼조세기는 했지만 나스닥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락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노동절 이후에 어제 경제지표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뭐 컨퍼런스 보드의 고용 추세 지수라는 게 나오기는 했는데 사실 그렇게 잘 보는 지수는 아니거든요. 어쨌든 이 제-, 지표를 제외하고는 뭐 특별한 경제 지표가 나오지는 않았고요. 오히려 지난주 금요일에 고용 지표가 부진했었던 영향을 여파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 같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뭐 시장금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등한 게 좀 영향이 있었는데요. 시장금리가 반등하다 보니까 그 달러화는 강세를 보였고요. 달러화가 강세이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은 하락을 했습니다. 여기까지 들으시면은 어 그러면은 뭐 성장주는 약하고 금융주는 좀 강하고 뭐 소재 업종은 좀 약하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시장 금리는 상승했는데 금융주 같은 경우에는 약하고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어 소재 업종 같은 경우 산업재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좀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차, 이 원자재 가격 떨어지니까 소재 업종 약한 거는 이해를 하는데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금융주는 약하고 성장주는 강했다. 이거는 좀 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랑은 다른 상황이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아무래도 더 영향을 받았었던 거는 뭐 지표가 부진하고 뭐 델타 변이 확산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고 뭐 이런 영향 때문에 소재 산업재 같은 경우에는 약세를 보였지만 어, 구월 달로 예정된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을 진짜 예정대로 뭐 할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언급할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낮아졌다라는 인식 때문에 금융주 같은 경우에는 약세를 보이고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강세를 보였다. 이렇게 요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또 하나 특징적인 거는 이 미국과 유럽의 델타 변이 확산자가 다시 늘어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영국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 확진자 수가 사만 명 정도까지 이렇게 늘어나면서 뭐 구월달 이 신학기 개학을 좀 늦추는 방안까지 거론이 되고 있고요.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, 신규 확진자 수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전에 비해서 줄어들긴 했지만 뭐 입원자라든지 입원 환자라든지 사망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이 좀 우려를 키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시장에 뭐 큰 이슈는 없었지만 델타 변이 확산 우려 여전히 남아있고 지난주에 뭐 고용지표 부진하면서 나왔던 테이퍼링 지연 기대가 반영되는 시장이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뭐 종목별 업종별로 말씀드릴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성장주들 강세 보였던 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전반적으로 뭐 넷플릭스라든지 테슬라라든지 뭐 아마존은 좀 상위권에 없었던 것 같고 페이스북이라든지 어, 애플 정도가 이 수익률 상위권에 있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시장이 약세를 보이는 구간에서도 성장주가 강한 모습을 보였다는 게 특징적이었고요. 또 하나 의외였던 거는 이 카지노 reopening 관련된 기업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카지노랑 여행이 대표적이었는데 어, 델타 변이 확산 우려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이 카지노 업체가 강세를 보이기는 사실 좀 쉽지 않았거든요. 근데 어제 에스앤피 수익률 일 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윈리조트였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중국 쪽, 마카오 쪽에 대한 이 성장 동력이 좀 큰 영향을 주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 카지노 업체 미국에서 주로 운용을 하는 뭐 펜 내셔널이라든지 뭐 라스베가스 샌즈라든지 뭐 이런 데도 같이 올랐다는 점이라든지 뭐 크루즈 업체들도 같이 올랐다는 점이 델타 변이 확산은 되고 있지만 어쨌든 심리 같은 경우에는 정점은 지나지 않았느냐라는 인식이 조금씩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떨어진 종목 중에서는 엔비디아가 있는데요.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에이알엠 인수 작업을 진행 중인데 뭐 영국, 어, 유럽에서 이 인수를 반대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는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. 원래는 뭐 이천이십이 년 초면은 완전히 끝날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뭐 무산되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좀 지연될 가능성은 있지 않나라는 우려 때문에 주가가 약세를 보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빨간시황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 출근할 때는 비가 왔었는데 지금은 비가 오지 않는 것 같네요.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저 출근할 때 이렇게 팔 접어가지고 반팔처럼 입고, 입고 오는데 오늘은 추워서 그렇게 <laughs> 못하겠더라고요. 그만큼 일교차가 추워, 심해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아무래도 이 독감 특히 조심해야 되는 시기가 되는 것 같으니까 뭐 코로나 상황도 안 좋고요. 이런 상황에서 다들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빨간시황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